아파트 아파트? 아니 맨날 맨날 애들이 계속 그 음악 듣는데 내가 뭔지 모르는 거야. 나 틱톡 안 보고 더우인도 안 보니까 그 뭔데 도대체? 아, 신곡 무슨 아! <gasps> 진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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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죄송합니다. 선배님 죄송합니다. 이따가 바로 번 듣겠습니다. 어, 큰일 났네. 나 아이돌 그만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죄송합니다. 지금 바로 듣겠습니다. 어, 좋네. 아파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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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. 저 사실 아, 아, 알거든요. 잠깐 까먹은 뿐이지. 사과문수로 갈게. 내일에 태양을 볼 수 있을지 모르겠으니까 오늘 캡처 타임 좀 오래 할게요. 헤이 소리 질러!